만구독 감사합니다. 만구독 감사합니다.
응. 만 구독 Cảm ơn.
감사합니다.
만구독 감사합니다. 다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만구독 감사합니다.
만구독 감사합니다.
만구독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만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많은 구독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만구독 감사합니다. 화이팅!
어, 감사합니다.
만구독 감사합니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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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어, 제가 어제부로 만 구독자를 넘겼습니다. 어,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오십 대이고 또 뭐 이런 휴대폰이나 컴퓨터를 잘 다루는 사람도 아닌데 제가 어, 육 개월 만에, 육 개월 조금 넘었죠. 어, 그 기간 안에 그 만 구독을 달성한 거는, 어, 저로서는 기대 이상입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생각지도 않았는데 어, 이렇게 빨리 만 구독을 달성하고, 또 이제 제가 수익을 창출, 창출한 지는 이제 팔월 십일 정도부터 수익이, 수익이 창출되었거든요. 그때부터 시작해서 구월달 또 시월달 이렇게 넘어오면서 구월달은 한 이백만 원 가까이, 한 백팔십만 원, 그 다음에 지금 시월달 지금 이십이일인데요. 어, 지금 벌써 한 이백만 원 정도가 넘어갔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이제, 어, 그 구독자를 만들었고 또 이 정도의 수익을 만들 수 있는지를, 어, 이제 제가 또 저와 비슷한 연배에, 어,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그 과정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일일 일 영상 업로드입니다. 제가 시작하면서 그 마음 먹었던 게 뭐냐면, 자, 내가 잘 하지는 못하지만 매일 하루에 한 개씩의 영상을 한번 올려보자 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많이 뒤져봤는데요. 어, 보통 강추하는 게 뭐냐면 일주일에 두 개 또는 세 개의 영상을 잘 만들어서 올리면 된다. 그러면 언젠가는 성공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런데 드물게 좀 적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어, 일일 일 영상 올리면은 더 빨리 성장한다. 어, 힘들지만 더 빨리 성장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또 제가 그 말을 이제 들은 유튜브가 누구냐면 조튜브입니다. 어, 조튜브한테 한 번도 만난 적도 없지만 일단 감사를 드립니다. 제일 이제 제가 참고로 했던 게 뭐냐면, 아, 매일매일 주 칠 일 맨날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때, 어, 특별한 일이 없었기 때문에 나 주 칠 일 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일 일 영상을 만들었던 게 제가 지금 육 개월 만에, 어, 만 구독을 달성한 가장 큰 요인인 것 같습니다.
일일 일 영상을 올리게 되면 어떤 점이 좋아지냐면 일단 내 유튜브에 대한 감각들이 전반적으로 좋아지게 됩니다. 일단 어, 편집에 대한 실력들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게 되고 뭐가 필요한지 어떤 것들을 내가 해 놓아야 되는지를 어, 빨리 습득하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 유튜브 할 때는 썸네일에 대한 중요성, 제목에 대한 중요성, 또 이제 제 채널 이름에 대한 중요성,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한데 그런 것들도 빨리 이렇게 느끼게 되더라고요. 매일 영상을 하나씩 올리니까요. 제가 뭐 여기에서는 다낭에서는 특히 막 한 한 달 반, 두 달 가까이 막 격리되어 있을 때 제가 어떤 영상을 올릴까 엄청 많이 고민했는데 그때도 네, 어, 퀄리티도 중요하지만 매일 영상을 올리는데 초점을 뒀습니다. 아, 그런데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봐주셔서 사실은 정말 감사하죠. 두 번째는요, 어, 어떤 것을 업로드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자, 어, 처음에 제가 그 이름을 지었을 때는 그냥 제가 지금 말하듯이 무연글로벌이라고 지었습니다. 왜냐면 그때 내가 유튜브를 하면서 한국도 돌아갈 때도 있고 또는 더 이제 외국으로 이렇게 가서 생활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그렇게 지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처음에 짓다 보니까 검색에 걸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아, 내가 사는 지역이 다낭이고 베트남 다낭이라서 앞에 베트남 다낭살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또 베트남 다낭살이라고 짓다 보니까 내가 일일 일 영상을 올릴 때, 아, 내 생활을 올려주면 되니까, 어, 어떤 컨셉을 매일, 어떤, 어떤 컨셉으로 매일 내가 촬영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이 조금 줄어들더라고요. 왜냐면 내 생활 속에 어떤 부분이라도 올리면 되고요. 또, 어, 지금 제 시청자분들이 대부분 남자분들이십니다. 남자분들인데 그 남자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제 나이 또래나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어떤 것들을 공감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부분들을 어, 생활 속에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 부분들이 저랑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내 채널을 봐줄 때, 어, 광고가 들어가는 부분, 이런 부분들도 다 저랑 비슷하게 생각할 거라고 생각하고 해서 조금 쉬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유튜브를 보는 젊은 층들은 광고를 들어가는 것을, 어, 많이 좀 거부, 거부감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영상이 긴 거에 대한 부분들도 많은 거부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주로 젊은 층이 이제 젊은 층의 시청자를 가지고 있는 구독자들은 보면, 어, 유튜브를 만들 때 중간에 광고도 없고 아주 뭐 짧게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그런데 제 시청자분들은 연세가 좀 있으시고 제 나이 또래, 저도 볼 때 마찬가지입니다. 아, 내가 이거를 봐주는 대신, 어, 뭐 어, 그 광고 정도는 봐줄 수 있지, 내가 돈을 지불하고 이게 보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너무 많지 않은 광고이면은, 너무 촘촘히 나오지 않은 광고이면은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보고, 물론 저랑 다 똑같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또 영상이 너무 짧은 데 대한 저는 이제 거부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영상을 좀 보려고 하는데 뭐 삼, 사 분 만에 끝나버려요. 그러면 야, 이거 뭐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연배 때는 보통 이제 십 분이 넘어가는 영상들도 잘 봐주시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 광고에 대한 거부감, 또 영상에 대한 길이, 이런 것들이 어, 제가 보는 시청자들하고 잘 맞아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 저의 채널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의 그런 조회수에 비해서 제가 이렇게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는 거는 이제 오래 보시는 연령대의 이제 제의 시청자분들 때문에 그런 것들이 맞아떨어져서 제 조회수에 비해서는 어, 좀 더 많은 수익을, 다른 유튜버보다는 좀 더 많은 수익을 이렇게 벌어들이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또 뭐 다루는 아이템에 따라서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일 조회수당 일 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 영상이나 이런 거 분석을 다 유튜브에서 보내주거든요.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 저는 일 조회수당 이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물론 미국에서 하게 되면 훨씬 더 그거의 세 배 정-, 세 배나 네 배, 저의 세 배나 네 배 정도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이제 내 시청자가 어떤 부분인가를 고려해서 이제 그런 영상의 길이라든지 그 다음에 광고의 개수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올리시게 되면, 어, 조회수당 수익률도 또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어려운 점입니다. 자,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땐 정말 재밌었어요. 뭐 돈도 벌리지도 않고 하지만 내가 찍은 영상들을 막 몇백 명이 봐주고 또 어떨 때는 막 몇천 명이 봐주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었어요. 별거 아닌 영상인데 영상미도 없고 편집도 조금, 지금도 <laughs> 마찬가지지만 편집, 편집의 세련미도 없고 이게 뭐 웃기는 것도 아니고 또 뭐, 어, 크게 뭐 정보성이 있는 것도 아닌 영상들인데도 많이 봐주는 거에 대한 재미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딱 올렸을 때 몇 명이 봐준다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상당히 재밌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어려운 점은 뭐냐면, 네, 일일 일 영상에 대한 스트레스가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뭘 찍나 매일 고민을 합니다. 그러니까 눈 뜨면 요즘 하는 고민이 뭐냐면 오늘은 뭐 찍지? 오늘은 뭐에 대해서 찍지? 이걸 항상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큰 어려운 숙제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른 유튜버들 뭐 이렇게 삼 일에 한 번씩 올리고 일주일에 두세 번씩 올리고 아니면 일주일에 하나씩 올리는 분도 똑같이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아, 오늘 뭐 찍지에 대한 고민은 이거는 그만둘 때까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지-, 그게 상당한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그 다음 어려운 점은 뭐냐면 어, 댓글이나 주위의 반응들입니다. 제가 올린 이제 그 영상에 대해서 물론 반대의 의견들도 있죠. 근데 반대의 의견들도 있지만 그거의 표현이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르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진짜 점잖게 이렇게 어, 이거는 좀 내 생각과 다른 것 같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는 반면 어, 반말로 댓글을 달거나 욕을 하시거나 <laughs> 또 아니면 선정성 있는 진짜 이 내가 잠시라도 이거 댓글에 달려 있는 걸 어, 용납하면 안 되는 그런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그게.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그런 데 대한 내성이 생기지만 또 내가 기분이 안 좋거나 조금 이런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그런 댓글들이 아, 유튜브 하기 싫다 를 만드는 요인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 주위 분들의 반응들도 사실은 이게 쉽지 않았어요. 나의 가까운 사람들이 나에게 조언을 해주는 건데 그게 어떨 때는 그냥 조언으로 들리는 게 아니라 너 왜 그따위 영상을 만들어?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유튜브를 하면서 상당히 힘든 점이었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아, 앞으로의 계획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야겠죠. 그죠? 그건 항상 마음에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저를 봤을 때 내가 어, 어떤 나의 캐릭터를 바꿔서 여러분들을, 시청자분들을 재밌게 해줄 수 있을까? 힘들 것 같아요. 예, 평소에 그렇게 막 재밌는 사람이 아닙니다. 뭐 재밌게 놀 수는 있지만 내가 누군가를 웃기게 한다든지 뭐 이런 재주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 내가 줄 수 있는 건 정보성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만드는 영상에 있어서 또는 최근 영상들도 되도록이면 좀 제가 저의 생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또 제가 살고 있는 곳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정보를 줘야지 라는 영상을 계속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내가 놀고 먹는 영상이 아니라 아, 조금이라도 정보, 내가 어딜 가더라도 이제 이분들에게 이런 정보를 주려고 하는, 그러니까 초점을 좋은 영상이지만 그 좋은 영상에는 재미보다는 일단은 정보를 줘서 아, 여기에 내가 사는 곳에 오셨을 때 그분들에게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조금 마음의 위안이 되고 하는 영상들을 만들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많이 되고 점점 하고 돈도 좀 벌고 하면서 욕심은 사실 조금씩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 다음 목표는 뭐냐면 돈을 많이 벌자, 많이 벌면 좋겠죠. 네, 그런 건 있습니다. 사실 유튜브를 돈 벌라고 시작했으니까요, 저도. 그런데 어, 적어도 어디까지의 목표, 나 십만 유튜브까지는 한번 가보자 라는 목표를 세웠어요. 그래서 물론 쉽지 않고 많이 어렵겠지만 어, 십만 유튜브가 될 때까지는 열심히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저에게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왔고요. 어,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뭐 잘못한 점이 있으면 지적 많이 해주시고 어, 그냥 맹목적인 그런 그 댓글이 아닌, 나쁜 악성 댓글이 아닌, 어, 이렇게 나에게, 어, 조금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댓글들은 언제든지 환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어, 시청 좀 많이 해주시고, 네, 앞으로도 관심 많이 좀 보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